반갑습니다. 베이스캠프교회 김원규 목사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신명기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십삼 장에는 일상적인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일상에서 그 거룩을 나타낼 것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앞부분에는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는 사람들을 구체적으로 명시하고 있습니다. 뭐 고환이 상한 자, 음경이 잘 달린 자, 뭐 사생자, 그리고 뭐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 뭐 이런 사람들을 정해놓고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는 사람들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총회라고 하는 단어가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이게 바로 교회라고 하는 단어로 바뀌는 것인데, 그렇다면 우리가 흔히 생각해 보기로 아, 교회에 들어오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을까? 교회에 들어와서는 안 되는 사람들이 있을까? 라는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교회에 들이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하고도 일맥상통할 수 있겠고요. 특별히 거룩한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와 그 거룩을 드러내는 것이, 그리고 그 거룩한 하나님을 증명하고 나타내는 것이 예배다라고 하는 것을 또 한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악한 자와 약한 자를 구별해야 될 것 같아요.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로 교회가 달라진 풍속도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 하면 교회에 올 때 방명록을 씁니다. 이름과 전화번호와 그 다음에 온도를 체크해가지고 온도가 몇 도인지 확인하는 작업을 해요. 사실 교회라고 하는 사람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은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밖으로 부르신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단순히 교회 건물에 자꾸 집중을 하다 보니까 건물 안으로 들어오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 원래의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의미는 밖으로 불러낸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안에 있던 사람들을 밖으로 불러내어서 하나님을 알게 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놓은 것, 이것이 바로 교회라고 하는 의미, 총회라고 하는 의미로 나오고 있는데, 우리가 교회라, 그냥 교회 자체, 교회 예배당 자체에 너무 치중한 나머지 그냥 절차 없이, 아무런 어떤 제재 없이, 뭐 어떤 허가 없이 그냥 막 와도 되는 곳이다라고 하는 이런 생각이 너무 만연해진 것 같아요. 구별이 있어야 됩니다, 분명히. 하나님을께서 밖으로 부르신 사람들, 약한 자들은 교회에 와야죠. 그러나 악한 자들은 우리가 경계해야 되고 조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오히려 뭐 일대일로 양육을 통해서라든지 성경을 통해서라든지 훈육과 양육과 가르침을 통해서 아, 하나님을 알아가고 그리고 나서 공동체 모임으로 들어올 수 있는 이런 여건들이 만들어져 가야 되는 것이죠. 그게 바로 진정한 교회의 역할인 것입니다. 교회라고 하는 것이 우리는 너무 사랑에 치우치다 보니까 공의는 없어지고 그 사랑이 모든 사람에게 다 그냥 부어줘야 된다라고 하니까 거룩성이 점점 훼손되어져 가는 모습을 너무나도 많이 보고 있는 것이죠. 그러한 거룩성을 지키기 위해서 교회는 확인하고 또 절차를 갖는 과정들도 필요로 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쉬운 여건은 아니죠. 어려운 여건은 아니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성경은 분명하게 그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명기 이십삼 장에 보면 기타의 여러 가지 규정들을 많이 내보내는데, 특별히 군대에서도 그 정결하고 거룩한 모습은 지켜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고요. 그리고 돈에 관해서도 우리에게 또 알려주는 규정들을 보고 있습니다. 뭐 한마디로 말하면 뇌물 받은 돈 가지고 와서 십일조 하면서 자기가 그 뇌물 받은 것을 속죄하는 의미로 이렇게 헌금을 드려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돈이 없으신 분이 아니잖아요. 하나님 돈을 필요로 하시는 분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내 방법이죠. 내 방법. 뇌물을 받은 것을 가지고 와서 그걸로 헌금을 하면서 아, 이게 마치 면죄부가 되는 수단으로 사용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마지막에 보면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부자에 대한 거룩과 가난한 사람에 대한 거룩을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내 이웃의 포도원에 들어갈 때에는 마음대로 그 포도를 배불리 먹어도 되느니라. 그러나 그릇에 담지는 말 것이요 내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갈 때에는 네가 손으로 그 이삭을 따도 되느니라. 그러나 내 이웃의 곡식밭에 낫을 대지는 말지니라. 부자의 거룩은 무엇입니까? 들어가도록 허락해 주는 것이잖아요. 부자의 거룩. 내가 땅을 가지고 있어. 내 소유의 밭이 있어요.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내 밭을 같이 공유하는 거죠. 쉐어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부자가 가난한 사람들을 향해서 베풀어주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가난한 사람이라고 해서 거룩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생각을 가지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부자가 베풀어준 그 은혜의 영역으로 들어갔을 때에는 최소한의 예의를 지켜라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요. 무엇입니까? 바로 그렇습니다. 먹되 내 허기를 달랠 정도로 먹어야지 거기다가 그릇을 가져가고 푸대를 가져가가지고 거기에 다 담아서 가져오는 이거는 가난한 사람의 거룩이 아니죠. 이삭을 잘라 먹는데 그것도 내 허기를 달래줄 정도로 먹어야지 거기에서 아예 낫을 들고 가가지고 그걸 다 베어오는 것은 가난한 사람의 거룩이 아닙니다. 보아스와 룻의 관계에서도 여실히 드러나는 것이죠. 보아스가 자기 밭에 남겨놓잖아요. 곡식 단들을 조금씩 남겨놓습니다. 근데 그걸 낫을 가져가가지고 다 주워오고 베어오지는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일상에서의 거룩, 그리스도인의 일상에서의 교회됨을 보여줄 수 있는 역할은 뭐 오십 명이 모이든 백 명이 모이든 뭐 천 명이 만 명이 모이든 모였다가 사라질 때에는 그 흔적이 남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것이죠. 이게 일상에서 우리가 거룩을 실천하는 사람들의 삶입니다. 이게 총회에 들어온 사람들이 지키는 예의죠. 모였다가 흩어졌는데 말은 더 무성해지고, 모였다가 흩어졌는데 쓰레기는 더 많이 발생하고, 모였다가 흩어지는 과정 속에서 주차 때문에 서로 싸우고 시비하는 이런 일들은 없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나라가 뭐 기독교 국가도 아니고 세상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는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뭐 교회의 됨의 진정한 의미를 가지고 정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그 이십 퍼센트 안에서도 또 더 많이 나누겠죠. 한편으로는 교회는 소수의 입장입니다. 그리고 그 소수가 가진 거룩성을 같이 공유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였다가 흩어지는데 더 어지럽고 엉망진창이 된다? 모였다가 흩어지는데 더 더러워진 모습이다? 모였다가 흩어지는데 말이 더 많아지고 서로 시비가 일어나는 상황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한번 그리스도인으로서 고민해 봐야 되는 사건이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신명기 이십삼 장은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어요. 일상에서의 거룩성을 나타내는 삶이 바로 그리스도인이고, 그렇게 모인 그리스도인의 공동체가 총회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무나 그냥 막 왔다 갔다 하면서 그 거룩성을 훼손하는 이런 입장으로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악과 약한 것을 구별할 줄 아는, 공의와 사랑을 구별할 줄 아는 이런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파이팅!